여러분, 한자와 중국어 단어를 속성으로 암기해 보겠습니다. 자, 가장입니다. 가장. 우리가 가장한다 할 때 그 가장이에요. 가장, 가장하다, 뭐뭐 신체하다. 중국어에서는 추상명사는 동사로 같이 쓰입니다. 자, 그리고 요것은 꾸밀 장자, 옷 자가 있죠. 옷을 꾸민다, 꾸밀 장자고, 이건 거짓과 임시가. 그리고 중국에서는 이게 휴가할 때 가자, 휴가 가자도 됩니다. 우리는 휴가할 때 가자가 날일자인데 중국에서는 이게 휴가할 때 가자도 씁니다. 자, 가장한다 그 말이죠. 뭐뭐 신체하다, 가장. 자, 임시 가자는 어떻게 됩니까? 거짓 가자는 假, 그 다음에 장자는 装, 假装, 假装. 삼성이 앞에 올 때는 이성화 됩니다. 假装이 아닙니다. 假装. 자, 가장하다. 그 다음에 가짜, 여기서도 거짓 가짜, 여자는 같을 여자. 여자가 입으로 말할 때 항상 같다 해서 같을 여자입니다. 거짓으로 같다고 한다면 만약에 해서 만약 말입니다. 가여자는 假如, 假如, 假如. 자, 그게 뭐라고요? 가여, 假如, 만약, 만일이 되겠습니다.